잊지 못할 상처를 준 6·25 전쟁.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새벽, 북한군이 삼십팔 도선을 넘어 남한을 기습 공격해왔습니다. 전차를 앞세운 북한군은 삼 일 만에 서울을 점령하고 낙동강 부근까지 내려왔죠.
엄청 빠르게 서울을 점령했네요.
소련의 지원을 받으며 전쟁 준비를 해왔거든. 국제연합은 북한에게 전쟁을 멈추라고 요구했어요.
침략 전쟁을 멈추시오!
북한이 이를 거부하자 미국을 비롯한 십육 개국의 국제연합군이 한국을 지원하러 왔습니다. 남한군과 유엔군은 낙동강에 방어선을 구축하고 인천 상륙작전을 실행해 서울을 되찾았습니다. 인천 상륙작전은 유엔군 사령관 맥아더의 지휘 아래 남한군과 유엔군이 인천에 기습 상륙하여 전개했던 작전을 말해. 남한군은 이 기세를 몰아 삼십팔 도선을 넘어 평양을 점령하고 압록강까지 진격하며 전쟁을 끝내는 듯 했지만 중국이 북한을 돕기 위해 어마어마한 병력을 지원하는 바람에 전쟁은 계속되었습니다. 압록강까지 진격했던 남한군은 삼십팔 도선 부근까지 밀려 내려왔죠. 전쟁이 길어지자 소련이 정전회담을 제안했고 천구백오십삼 년 칠월 이십칠일 정전협정이 체결되었습니다. 이후 군사분계선이 그어지고 전쟁은 중단되었지만 삼 년 동안 이어진 전쟁은 이산가족과 고아, 국토 황폐화 등 많은 상처를 남겼습니다. 국군포로, 이산가족 등의 문제는 오늘날까지 여전히 남아있죠.
전쟁으로는 통일이 될 수 없다는 걸 깨달았어요.
맞아. 어서 전쟁의 위협이 없어지고 한반도에 평화가 찾아오면 좋겠다. 6·25 전쟁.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새벽, 북위 삼십팔 도선을 넘어온 북한군의 기습 공격으로 일어난 전쟁. 소련의 지원을 받은 북한군에 맞서 미국을 비롯한 십육 개국의 국제연합군이 남한군을 지원함. 인천 상륙작전. 유엔군 사령관 맥아더의 지휘에 따라 인천에 상륙해 북한군에 빼앗긴 서울을 되찾음. 천구백오십삼 년 칠월 이십칠일 휴전이 이루어진 이후부터 오늘날까지 한반도는 남과 북으로 나뉘어 있음.
천재가 되자 되자 천재가 되자 되자.